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진입니다. 약간 제가 지금 힘들고 살짝 거짓골인데 오늘 영상의 주제인 요즘 예쁜 브랜드 3개 소개, 봄 하울이라고 볼 수 있죠? 요거를 착장 컷을 먼저 찍고 지금 이거를 찍는 거예요. 옷을 열대 번 갈아입었더니 조금 지치고 힘들고 하지만은 어쨌든 오늘은 아까 찍은 착장 컷들을 보면서 옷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상황에 맞는 보정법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옷들의 착장 사진, 영상은 모두 푸디로 보정했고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필터 적용하고 효과 넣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제가 한 보정이 자동으로 사진에 적용되는 푸디 레시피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각 브랜드마다 다른 조명에서 촬영하고 보정을 다르게 했는데 첫 번째는 어두운 사진을 살리고 싶을 때, 두 번째는 실내 조명 아래서 찍은 평범한 사진을 예쁘게 보정하고 싶을 때, 세 번째는 힙한 place에서 찍은 사진을 더 힙하게 보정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내가 한 보정을 레시피에 추가해 놓으면 다른 사진도 빠르게 레시피만 적용해서 보정할 수 있어요. 또 이렇게 QR코드를 만들어서 보정법을 공유할 수도 있는데 제가 만든 QR코드를 스크린샷 하신 후에 푸디로 사진을 불러와서 스캔 탭을 누르고 스크린샷을 불러와주면 여러분이 찍은 사진에 제 레시피를 쉽게 적용할 수 있어요. 지금 나오는 세 가지 레시피 중에 마음에 드는 레시피 QR코드를 스크린샷 하셔서 푸디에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첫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브랜드부터 할까요? 요거는 이제 요 영상을 찍을 때 하나를 골라서 입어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지도 못하게 이 옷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또 바닥에 앉아서 지금 찍다 보니까 바지를 또 입어야 돼가지고 요거 셋업을 입었는데 너무 맨발인가 나 지금? 그래서 지금 입은 옷은 오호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제가 이런 카페트 같은 패턴을 진짜 한 번도 안 사봤고 특히나 이런 카키색은 진짜 안 사봤고 짧은 기장의 원피스 안에 바지를 입는 셋업도 처음 사봤어요. 근데 진짜 굉장히 성공적이고 사실상 여기 오늘 산 제품 중에서 가장 좀 편하게 많이 입을 수 있는 옷은 이거가 아닐까 싶은데 그냥 위에 원피스 하나만 입어도 이게 기장이 너무 짧거나 하진 않거든요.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기장이 짧은 원피스에는 저는 주로 높이 올라오는 워커 부츠 같은 거 신는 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원피스에는 워커를 신어줬고 바지랑 같이 셋업으로 입었을 때는 이게 부츠컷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워커에 가리기가 싫어가지고 이런 샌들을 신어줬어요. 요 베르사체 샌들은 사서 두 번 신었나? 세 번 신었나 그래요. 그러고 나서 겨울이 와가지고 못 신고 있었는데 딱 올해 약간 요런 느낌의 샌들이 되게 유행하는 것 같아가지고 올해 봄부터 되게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좀 어디서 잘 보지 못한 패턴이랄까? 그래서 이렇게 셋업으로 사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은 원피스 하나만 입었을 때도 너무 예뻐서 이 팔 기장이랑 여기 round neck 이거 처리도 너무 핏이 예쁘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오호스의 다음 제품, 요 원피스예요. 요즘에는 이렇게 어깨끈을 큐빅이랄지 체인이랄지 이런 걸로 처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 제가 꽂힌 또 반짝반짝한 큐빅으로 어깨끈이 돼 있고 이것마저도 좀 심심하지 않게 두 줄씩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예뻐요. 근데 이게 좀 이제 핏이 좀 탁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기도 하고 이게 품이 좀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혹시 요런 데가 너무 안 예쁘게 이렇게 헐렁헐렁 남거나 아니면 너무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속이 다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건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랜드 중에는 없는데 이거를 받쳐 입으려고 같이 샀거든요. 이제 요거는 옥토버 서드 제품인데 요거랑 요거랑 마치 세트인 느낌으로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조금 품이 넓고 아까 말했다시피 기장이 좀 길어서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신발 제가 작년 겨울에 신지도 못하는 계절에 사가지고 이제 처음 며칠 전에 개시한 발렌시아가의 제품명은 모르겠고 아무튼 샌들인데 요거를 신으니까 딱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신발은 좀 이런 샤프한 쉐입을 신어주는 게 훨씬 예뻐요. 다음은 이제 오호스라는 브랜드의 마지막 제품인데 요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페이즐리 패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런 페이즐리 패턴에 심지어 핑크색에 심지어 tie-dye로 이렇게 해서 원피스가 심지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짧은 기장의 원피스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처음에 이제 착용샷을 보고 너무 여기 가슴이 너무 허벌인 것 같아가지고 이 보니까 룩북에서 이렇게 생긴 나시를 이너로 입어줬더라고요. 여기에 또 큐빅으로 이렇게 나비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같이 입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를 사서 요거 원피스만 그냥 입어봤는데 그렇게까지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예뻤어요. 전 역시나 이런 기장의 원피스에 워커를 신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워커를 같이 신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이치미라는 브랜드도 역시나 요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요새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또 유행하는 스타일이 딱딱 집어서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번 제품 SS에서 구매한 제품은 일단은 첫 번째로 요게 이제 이 가디건만 살 수 있고 그리고 안에 있는 나시까지 세트로 같이 살 수 있는 옵션이 있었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가디건만 샀더라고요. 근데 요 옥토버 서드의 뷔스티에의 요 가디건을 입어줬는데 이 뷔스티에가 입자마자 단추가 하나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반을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단추가 하나 없는 채로 찍었는데 지금 보니까 단추가 두 개 없어졌네요. 요즘에 요런 가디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핏이 되게 예뻤고 그리고 소재가 유난히 이거는 더 부들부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디건에 이 치마 사이즈 잘못 샀어요. 라지를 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뒤에 일단 급한 대로 클립으로 찝어서 입었는데 이게 핑크색이랑 이 검은색, 파란색 섞인 검은색 이거 두 개 있어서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검정으로 하나 있으면은 아무데나 받쳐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는데 태그를 촬영하느라 이미 떼가지고 환불을 못해서 미디움 사이즈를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크더라고요. 이 치마에다가 같이 입어줬어요. 여기에다가 저는 사실 그 미용실 이모 슬리퍼 있잖아요. 저는 그걸 신고 싶었는데 제가 그거를 주문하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냥 아쉬운 대로 아마 이거 신었던 것 같은데 비슷하게 생긴 이 베르사체의 샌들을 신어줬고 저 치마에다가 이 탑을 이제 같이 입었더라고요, 룩북에서. 그래서 저는 룩북에 나온 걸 그대로 <laughs> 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흰색으로, 룩북에서는 까만색 입고 있었는데 저는 흰색으로 사봤어요. 근데 이것도 사이즈를 큰 걸로 잘못 샀더라고요. 이걸 처음에 제가 이거를 입을 때 이게 목이 넓으니까 들어갈 줄 알고 막 이렇게 팔이랑 머리를 막 넣었는데 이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겨우 어떻게 입었거든요. 알고 보니까 옆 지퍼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걸 닫고 머리랑 팔을 낑겨 넣으려고 한 거죠. 이 옆에 끈 디테일은 뭐 묶어도 되고 풀러도 되고 하는데 저는 까먹고 풀르고 찍었어요. 근데 풀르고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치미의 마지막 제품은 역시나 원피스. 저는 항상 좋아하는 브랜드가 생기면은 원피스를 항상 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의 하의를 고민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이치미에 이렇게 플라워 패턴 미니 원피스가 있길래 사봤는데 이것도 연보라색인가 하늘색 중에 되게 고민을 하다가 연보라색 옷은 조금 많은 것 같아가지고 하늘색을 사봤어요. 이게 좀 상큼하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뭔가 셔링이 과하게 잡혀있다던가 아니면은 플레어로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뭐 레이스 디테일이 있다거나 이러지 않아서 더 좋았어요. 그냥 되게 깔끔한 느낌? 그래서 요번에 옷을 구매할 때 요즘에 이런 숄더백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같이 스타일링하면 귀여울 것 같아서 좀 크긴 한데 요거를 같이 아무튼 스타일링을 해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좀 이런 원피스를 하나 내더라도 브랜드에서 빈티지한 패턴을 차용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핏은 요즘 핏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 예전에 유행하던 그 핏 자체가 다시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80, 90년대 배경으로 한 영화에서 많이 보던 약간 그런 핏이었어요. 마지막 브랜드는 제가 인스타그램에 한창 그 빈티지 액세서리나 의류 같은 거 판매하는 그런 인스타그램 계정을 되게 많이 팔로우한 적이 있는데 그때 틸위데드라는 빈티지 판매하는 그런 인스타그램을 팔로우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샤넬 액세서리도 사고 그랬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자체 제작 브랜드 상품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가지고 이 비스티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사려고 했는데 그 인스타그램에는 요렇게 앞에 버클이 있는 게 올라왔는데 사이트에 가보니까는 이렇게 생긴 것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인스타 DM으로 문의를 했죠. 저는 이거 버클 있는 거 사고 싶은데 어디서 구매하냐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요걸 앞으로 입을 수도 있고 요걸 앞으로 입을 수도 있고 그런 제품이다. 근데 이번에 나온 상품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이거 영상을 찍을 의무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선물로 보내주시겠다 해가지고 요번에 세 가지, 네 가지인가 상품이 나왔는데 그중에 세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다 넣은 겁니다. 사실 이게 원래는 추천 브랜드, 최애 브랜드 두 가지 하울이었어요. 근데 이걸 받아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세 가지 브랜드 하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 먼저 보여드리면 이 비스티에는 같이 보내주신 틸위데드의 이 실크 팬츠랑 같이 입었거든요. 이게 핑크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는데 제가 이거 컬러를 안 골랐는데 파란색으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담배 케이스, 굳이 담배 케이스로 안 써도 지갑으로 쓰든가 아무튼 이렇게 포켓을 탈착이 가능한 이렇게 고리로 돼 있는 게 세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보내주셨고 요번에 나온 제품들이 다 이제 실크랑 레이스를 소재로 만들어졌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뻐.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 착용샷에서 요거를 모델분이 너무 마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둘레가 조금 있어가지고 여기 두꺼워요, 등이랑. 그래서 왠지 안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도 잘 맞았다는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흰색 원피스에 이거 워커 조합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실크하고 레이스를 소재로 했는데 신발은 워커인 거지. 그리고 이거는 특히 이 옷은 여기가 이렇게 많이 보이는 옷이어가지고 목걸이를 안 해주면 약간 섭섭하게 생긴 디자인이어서 율린의 목걸이를 해줬어요. 아까 여기 바지에 이렇게 체인 했던 것도 율린 제품이에요. 이렇게 최애 브랜드 3개 하울 세계 브랜드 하울? 세계 브랜드 봄옷 하울? 여러분은 어떤 브랜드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어떤 옷이 제일 여러분의 스타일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정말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Got a house full of homies. Why I feel so the opposite and confident ain't the half of it. Saturday for young lavish shit. Savage shit is I'm bad as it. These days.